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 찌라시 영상에 이어서 2편을 들고 왔고요. 지금 음뵈모 딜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그 사이에 이제 유나이티드 이적 시장이 되게 좀 정체돼 있는 느낌이 지금 들어서 찌라시들이나 여기저기 이적 링크가 많이 안 뜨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, 그래도 최대한 공신력이 낮은 소스부터 해가지고 가져왔기 때문에 그냥 정말 재미삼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입 명단부터 보시죠. 첫 번째는 은쿤쿠입니다. 현재 첼시에서 뛰고 있고 나이 27살, 키는 178, 주발은 오른발이고요. 시장 가치는 4,700만 유로, 약 740억 정도 하고 있고, 이 선수는 가르나초랑 swap deal 얘기가 기사로 나오면서 이게 무슨 말인가? 은쿤쿠? 아, 그 첼시에서 안 나오는 애? 저는 개인적으로 가르나초가 훨씬 아깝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터무니없는 그런 swap이라고 생각을 하고, 뭐 맨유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swap deal에 관련해서는 뭐 아무런 진전이 없다라는 뉴스가 나왔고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. 은쿤쿠는 완전히 이제 솔직히 PL에 적응을 못해서 실패한 케이스죠. 근데 이런 선수를 어리고 유망한 가르나초랑 swap deal을 해서 데리고 온다? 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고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을 딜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은쿤쿠라는 선수가 맨유랑 뭐 찌라시적으로 그런 링크가 뜨고 있다 라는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콜로무아니. 지금 이제 음뵈모 딜이 계속 이어지면서 원톱 관련한 그런 이야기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는데, 이제 아스날이 세슈코냐 요케레스냐 둘 중 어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한 선수가 맨유랑 링크가 조금 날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딜이 지연되다 보니까 아스날 쪽도, 그래서 맨유도 콜로무아니라는 선수랑 <laughs> 링크가 뜨고 있고, PSG 소속으로 지금 유벤투스의 임대 신분으로 가 있고요. 나이는 26살, 키는 187, 주발은 오른발을 쓰고요. 시장 가치는 3,200만 유로, 약 한화 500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. 뭐 밑에 스탯을 보시면 16경기 중에 13경기를 선발로 나와서 8골 넣고 어시스트 하나, 그냥 뭐 무난무난한 약간 서브 공격수 그런 스탯이죠. 근데 뭐 이 선수를 정말 데려와서 PL 주전으로 쓰자니 적응 여부도 걱정이고, 근데 정말 지금 찌라시 형식이라서 기껏해야 좀 관심이 있다 정도 그런 느낌입니다. 그 다음 선수도 뭐 비슷한 느낌이에요. 피오렌티나 소속의 모이스킨이라는 이제 공격수인데 나이는 25살, 키는 182cm, 주발은 오른발을 쓰고요. 시장 가치는 3,800만 유로, 한화 약 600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이 선수는 또 뭐 스탯이 좋죠. 31경기 선발로 나와서 19골 3어시면은 거의 뭐 20골을 넣은 그런 공격수고, 이 선수도 사실 앞에 콜로무아니랑 마찬가지로 PL 적응이 문제죠. PL에 적응을 할 수 있냐. 이게 사실 타리그에서는 엄청나게 잘했다가 PL에 와서 무너진 케이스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당장 맨유에도 엄청 많았고, 그래서 이 선수도 그게 문제고, 모이스킨도 정말 가벼운 찌라시 중 하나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골키퍼 찌라시, 이제 뭐 맨유가 카르네세키에 뭐 관심이 있다, 뭐 그 정도의 또 뉴스인데, 나이는 24살에 키는 193, 주발은 오른발을 사용하고 시장 가치는 2천만 유로, 315억 정도 합니다. 이 선수는 나이도 어리고 지금 뭐 아탈란타라는 좋은 클럽에서 주전 골키퍼로 잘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협상이 진행된다고 하면 아마 이것보다는 더 비싼 가격으로 딜이 진행되겠지만은 그래도 좋죠. 이 선수도 일단 뭐 세리에서는 증명이 됐고 나이도 어리고 정말 좋은데 오나나가 저는 방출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골키퍼 지금 교체도 정말 중요하지만 위에가 진짜 <laughs> 중요해서 공격진들 딜이 다 마무리되고 이제 또 골키퍼 쪽으로 내려올 것 같아요. 뭐 물론 보드진이 요즘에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으니까 동시에 진행되면 정말 좋겠지만 그래도 동시에 진행하다가 실수로 또 사고 칠 바에는 은베모 딜 마무리 짓고 원톱 시원하게 좋은 선수 A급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중미든 골키퍼든 풀백이든 그렇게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영입 찌라시 정도는 이 정도고 이제 방출 명단을 보면은 딱 한 명이 있거든요. 마운트입니다. 뭐 들려오는 소식으로는 마운트한테 좋은 제안이 온다면 충분히 뭐 매각을 할 생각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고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. 사실 이 선수 처음에 데려올 때 1,000억, 당연히 지금 630억의 시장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저 돈을 다 못 받아내는 게 사실 정배죠. 이 선수를 판다고 했을 때. 그래도 저는 진짜 저 가격의 근사치 한 500억에만 돼도 저는 충분히 매각을 고려해볼 만하지 않나. 왜냐하면은 이적을 온 뒤로 활약이 정말 너무 없으니까, 보여준 게 없으니까. 당장 뭐 저번 시즌 막바지에는 잠시나마 첼시 때 그런 좋은 모습을 조금 조금 보여주긴 했지만 그 폼이 다음 시즌에 1년 내내 유지가 될 거라고는 저는 신뢰가 안 가기 때문에 적절한 오퍼가 오면은 충분히 매각을 할 만하다. 그리고 이 선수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맨유의 7번의 이 무게가 이 선수가 지금 감당하기엔 너무 무겁다. 제가 왜 이렇게 7번을 강조를 하냐면 제가 다음 영상을 이제 맨유 7번의 계보 그리고 맨유 7번의 저주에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7번에 대해서 좀 언급을 했고요. 제 생각은 뭐 그렇습니다. 좋은 가격이 오면 팔만하다. 이 정도가 지금 저번 찌라시 영상 이후로 뜬 찌라시들이고요. 확실히 은베모 딜이 마무리되고 나서 이제 다른 자리 보강들을 시작해야지만 이제 또 링크가 엄청 뜨고 찌라시가 엄청 뜨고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베모형 진짜로 빨리 던딜. 베모형보다도 이제 브렌트포드 제발 이제 파세요. 제발 얼른 팔아주셨으면 좋겠고 얼른 팔고 원톱 영입하고 중미, 골키퍼, 풀백 다 영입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이적시장 보드진 항상 응원하고요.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도 응원하고요. 감독님 응원하고요. 파이팅! 파이팅! 가보자! 우리 다음 시즌 부셔보자! 챔스 가보자!
I wanna be the greatest. Everybody on the fake shit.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. I make this every day and I'm impatient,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. Statement, the top is so vacant. I don't hear shit that I